안녕하세요. Auto Craft Chronicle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프리미엄 컴팩트 SUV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새로운 아우디 큐쓰리입니다. 아우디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과 탄탄한 주행 감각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더욱 진화된 기술과 완성도를 보여주며 일상과 라이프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이동까지 두루 어울리는 균형 잡힌 성격이 이번 신형 큐쓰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쓰리는 한층 더 날렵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커지고 입체적으로 다듬어진 싱글 프레임 그릴이 적용되어 아우디 SUV 특유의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그릴 주변의 디테일은 정교하게 마감되어 프리미엄 감성을 높이며 슬림해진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더해줍니다. 주간주행 등의 그래픽도 더욱 세련되어 멀리서 봐도 큐쓰리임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측면 디자인은 컴팩트 에스유브이답게 균형 잡힌 비율이 돋보입니다. 부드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살짝 부풀린 휠 아치는 차체의 입체감을 더해주며 스포티하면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대구경 알로이 휠은 차체와 잘 어울리며 주행 성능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루프 라인은 뒤로 갈수록 완만하게 떨어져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하고 전반적으로 도시적인 세련미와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디자인입니다. 후면부는 더욱 넓어 보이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어 차체 안정감을 강조합니다. 엘이디 테일 램프 그래픽은 밤에도 선명하게 드러나며 리어 범퍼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듀얼 머플러 디자인과 하단 디퓨저 스타일 요소는 스포티한 감성을 더해주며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쓰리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일상주행에 최적화된 세팅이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쓰리는 최신 가솔린 및 디젤 터보 엔진 라인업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충분한 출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엔진 반응은 매우 즉각적이며 도심 주행에서는 경쾌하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속도를 높여도 엔진 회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정숙성과 여유로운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으며 가속과 감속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아우디 특유의 섀시 세팅 덕분에 조향 감각은 정확하고 안정적이며 차체 크기에 비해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운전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깔끔하게 따라오는 느낌이 인상적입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과 안정성 사이에서 좋은 균형을 유지합니다. 노면의 잔진동은 부드럽게 걸러주면서도 과속방지턱이나 요철을 지날 때 지나치게 출렁거리지 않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가 적어 데일리 차량으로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연비 효율성 또한 개선되어 일상적인 유지비 부담을 줄여주는 점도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아우디 특유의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모든 조작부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현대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반응 속도가 빠르고 그래픽이 선명해 내비게이션과 차량 설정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착좌감을 제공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하며 소재와 마감 품질에서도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만족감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컴팩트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편으로 이 열 탑승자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일상적인 쇼핑이나 여행 짐을 싣기에 부족함이 없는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아우디 큐쓰리는 디자인, 성능, 실내 완성도까지 모든 부분에서 고르게 발전한 프리미엄 컴팩트 에스유브이입니다. 과하지 않은 고급스러움과 아우디 특유의 주행 감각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잘 어울리는 모델이며 도심과 장거리 주행을 모두 만족시키는 올라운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Auto Craft Chronicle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주목할 만한 신형 차량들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